국태민안은 나라가 태평하고 백성이 편안하다는 뜻의 사자성어입니다. 주로 나라의 정치가 안정되고 전쟁이나 재난이 없이 백성들이 평화롭게 살아가는 상태를 묘사할 때 쓰입니다. 태평성대와 비슷한 의미이며 국가 지도자의 치세를 찬양하거나 백성들의 안녕을 기원할 때 자주 사용됩니다. 다음 이야기를 통해 그 의미를 좀 더 알아보겠습니다. 옛날 옥천이라 불리는 나라에는 전국 최고의 소금 장인이자 상인으로 이름난 장만옥이라는 인물이 살고 있었습니다. 그는 세대를 이어온 소금 가문의 셋째였고 바닷물을 끓여 질 좋은 소금을 만드는 법을 누구보다 잘 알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어느 해 바닷물에 검은 거품이 피어나고 갑자기 소금이 굳지 않기 시작했습니다. 전국에 소금이 모자라자 물물교환과 음식 저장이 불가능해져 민심이 흔들리고 시장은 혼란에 빠졌습니다. 심지어 이웃나라에서는 이 혼란을 틈타 침략 준비까지 하고 있었습니다. 왕은 전국에서 지혜로운 자를 불러 이 사태를 해결하라 명했으나 어느 누구도 방법을 찾지 못했습니다. 이때 장만옥이 나서서 바다의 이상현상이 인간의 지나친 욕심에서 비롯된 것임을 지적했습니다. 그는 소금은 바다의 선물이지만 지금의 바다는 인간의 탐욕으로 인해 고통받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장만옥은 바닷가의 제염장을 잠시 닫고 백 일 동안 바다를 쉬게 하자고 제안했습니다. 대신 그는 산속의 흑염석에서 추출한 미네랄로 땅의 소금을 만들어 대체 소금으로 활용하도록 했습니다. 놀랍게도 이 소금은 병에도 좋고 음식도 오래 보존되게 하여 백성들 사이에서 대호평을 받았습니다. 결국 바다는 다시 맑아졌고 기존 소금도 원래대로 돌아왔습니다. 이후 옥천은 풍년과 무역 호황을 맞이했고 나라가 안정되자 침략을 노리던 이웃나라도 발길을 거두었습니다. 백성들은 다시 평온을 되찾았고 나라 전체에 국태민안의 시대가 찾아왔습니다. 왕은 장만옥에게 나라를 태평하게 만든 공로를 인정하며 염성대부라는 칭호를 내렸습니다. 이 이야기는 국태민안이란 나라가 안정되고 백성들이 편안해지는 상태를 뜻하며 그러한 평화는 자연과 사람을 함께 돌보는 이들에 의해 이루어진다는 교훈으로 전해지고 있습니다.